모든 심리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인생을 잘 사는 방법이다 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사는 인생이 행복하다라고 얘기해요. 행복의 진짜 행복은 뭐냐? 정말 내 삶이 만족하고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삶이다. 내 삶이 만족하고 괜찮은 건 내가 내 삶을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만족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내가 뭔가 몰입하고 열중하는 삶이 굉장히 중요한 삶이다. 그러려면 내가 잘하는 게 있고 몰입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내 인생을 쓸 줄 아는 게 있어야 된다. 내가 누군가를 돌보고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살아가는 것들이 인생에서 중요한 거다. 이 세 가지가 우리가 가져야 될 스위스치즈 세 덩어리예요. 이 세 덩어리 중에 여러분이 몇 덩어리나 가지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한 덩어리 갖고 안 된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배웠잖아. 스위스치즈 뭐 퐁퐁퐁 뚫릴 수 있다는 거죠. 퐁퐁퐁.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여러분 인생이 백 점, 백 점, 삼백 점짜리 인간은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 구십, 이거 구십 점, 구십 점, 백팔십 점이잖아요. 이거 빵점 보다 육십 점, 육십 점, 육십 점, 백팔십 점이 훨씬 인생을 잘 살 확률이 많아요. 덜 뚫릴 가능성이 많아요. 무슨 말씀인지 우리가 보시면 여러분 인생에서 내가 늘어나야 될 스위스 치즈가 세 덩어리가 있어요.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삶이 괜찮다고 생각할 만한 덩어리. 그 다음에 발전하고 열정적이고 충실하고 내가 뭔가 잘하는 덩어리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살아가는 덩어리가 하나 있어야 되는 것들이 여러분 삶에서 구조화가 된다면 아무리 세상이 나를 힘들게 만들어도 직장이 나를 어렵게 만들어도 살 수가 있어요. 그건 제가 진짜 정말 여러분한테 이거는 제가 하나 말씀드린 거는 이건 구라가 아니에요. 정말 저는 정신과에서 삼십삼 년 했고 정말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했고 정말 수많은 논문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세 가지가 있는 사람들은 견딜 수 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갖고 오로지 만족하는 것만 살다고 잘하는 거 하나도 없고 가치 있지 않으면 인생은 망가진다. 반대로 더럽게 열심히만 살고 좋은 거 하나도 없고 만족하는 거 없고 가치 없게 망가진다. 요것만 사는 사람도 있어요. 내 인생에 얼마나 의미 있는데. 그런데 표정은 더러워. 할 줄 아는 건 하나도 없어. 그거 좋은 거 같지만 좋은 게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 세 가지의 어떤 덩어리를, 스위치 덩어리를 얼마나 늘어놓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들이 제가 여러분하고 드리는 메시지고, 여러분은 안 오신 분, 또 가신 분, 이런 분보다 좀 유리할 수 있는 세 가지 스위치를 가지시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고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